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창세기 1장에 4절에 보면 빛을 만드셨을 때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였습니다. 10절에 땅과 바다를 만드셨을 때, 또 12절에 땅의 풀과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을 때, 18절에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비추게 하셨을 때에, 21절에 바다의 생물과 공중의 새들을 종류대로 창조하셨을 때, 그리고 25절 땅의 짐승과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을 때에 각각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과 만물들은 오늘날과 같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모든 피조물들이 살기에도 참 좋았던 세상이었습니다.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모든 것이 타락하고 부패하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재창조 역사가 우리를 위하여 일어난 것을 우리는 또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2024년 새해는 바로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한 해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창조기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창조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올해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이고 어떤 자세입니까? 첫째는 나 자신이 하나님의 창조물임을 믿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사야 1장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멀리 떠난 백성에 대해 하나님께서 탄식하셨습니다. 소도 그 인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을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또 시편 49편 20절 말씀 보면 인간에 대하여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고 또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의 창조물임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2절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창조주를 바로 알고 기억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며 살아가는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의 창조물이면은 나는 바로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또한 우리는 믿게 됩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나 자신을 또한 만납니다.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때 나의 참된 모습, 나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세상에 우연히 존재하거나 또는 아무렇게나 내던져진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창조된 나 자신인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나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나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 인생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올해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인생을 살려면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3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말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그런 뜻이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판단하나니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활력이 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어 우리 마음에 능력을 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리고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할 것입니다. 우리 올해도 매일 말씀 묵상에 힘쓰고 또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읽고 함으로 말씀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으로 창조의 능력을 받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말씀으로 살고 말씀으로 능력을 받아 승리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빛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것은 빛입니다. 만물에게 그리고 인간에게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빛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빛 가운데 거하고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 예수님을 가리켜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비추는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알지 못한 바리새인들은 영적인 맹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거부하였던 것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이 사라집니다. 빛 되신 주님이 찾아오실 때 죄악의 어둠은 물러갑니다. 빛이 비출 때 길을 환히 밝혀줍니다. 빛이 없으면 길을 알지 못하여 헤매고 방황합니다. 그러나 빛이 비추면 갈 길이 밝게 드러나게 됩니다. 밝은 빛이 있는 곳에 사랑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예수님을 늘 모시고 있는 그 마음에, 그 삶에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올해 2024년 이런 해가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한 내가 하나님의 창조물이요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믿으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빛 되시는 주님을 모시고 또 내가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올해 우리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로 좋은 모습으로 승리하는 한 해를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